경제적 자유를 얻지 못하는 사람들의 한 가지 공통점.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생에서 완전한 자유를 얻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가장 큰 원인은 과잉 자의식입니다. 자의식이 크면 클수록 끊임없이 합리화를 유도하여 변화와 발전을 가로막게 됩니다. 대다수가 자의식을 보호하기 위해 온갖 방어기제로 일생일대의 정보들을 알아보려고도 하지 않고 모두 튕겨내고 있습니다. 자의식을 해체하지 않는 이상 아무런 발전도 할 수가 없습니다. 주위에서 성공한 사람들이 진지하게 조언을 해줘도 잘난 척하지 마세요 라고 속으로 생각하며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립니다. 아무리 성공한 사람이 옆에 있어도, 아무리 좋은 책을 소개해줘도, 그 어떤 방법을 쓰더라도 그것을 내 안으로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이렇게 자의식은 배움에 있어 가장 큰 제약입니다. 하지만 자의식을 해체하는 순간 원하는 자유를 빠르게 얻을 수 있습니다. 자의식을 해체하면 정서적으로 건강함을 만들 뿐만 아니라 학습력을 크게 향상시키고 의사결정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누구보다 간절히 돈을 원한다면 돈 때문에 인생의 자유를 박탈당하고 돈 앞에서 치사한 행동을 서슴지 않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제는 자의식을 해체하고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봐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